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에 따라서 시스템 비계 관련하여 를 채우시오. 수직재, 수평재, 가세재를 견고하게 연결하는 구조가 되도록 할 것. 비계 밑단의 수직재와 받침철물은 밀착되도록 설치하고 수직재와 받침철물의 연결부의 겹침 길이는 받침철물 전체 길이의 3분의 1 이상이 되도록 할 것. 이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에 의거하여 지반 등을 굴착하는 경우에는 사업주가 준수해야 하는 연암의 굴착면의 기울기 기준을 쓰시오. 1. 1.0 3. 산업안전보건법상 상부구조가 금속 또는 콘크리트로 구성되는 교량으로서 그 높이 가 5m 이상이거나 교량의 최대 지간 길이가 30m 이상인 교량의 설치 작업 시 작업계 획서 내용 3가지를 쓰시오. 단, 그 밖의 안전보건에 관련된 사항은 제외. 작업 방법의 순서. 부재, 부체의 낙하 전도 또는 붕괴를 방지하기 위한 방법. 사용하는 기계 등의 종류 및 성능, 작업 방법. 작업지휘자 배치계획. 4. 밀폐 공간에 산소가 부족할 경우 위험요인 3가지를 쓰시오. 산소의 농도를 측정하는 사람을 지명하여 작업 시작 전 밀폐 공간의 공기 상태를 측정하지 않았다. 공기호흡기, 송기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았다. 감시인을 배치하지 않았다. 5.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면갈이 작업 시 얼굴면에 착용해야 할 개인 방호구 2가지를 쓰시오. 보안경, 방진 마스크. 6. 터널 공사 표준안전작업 지침 NATM 공법에 의거하여 장약 작업 시 사업주의 준수사 항 3가지를 쓰시오. 천공 작업이 완료된 후 장약 작업을 실시하여야 하며 천공 장약의 동시 작업을 하지 않아야 한다. 약포를 발파공 내에서 강하게 압착하지 않아야 한다. 장진물에는 종이, 솜 등을 사용하지 않아야 한다. 전기뇌관을 사용할 때에는 전선, 모터 등에 접근하지 않도록 하여야 한다. 7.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에 의거 작업장에 계단 및 계단참을 설치할 경우 4. 업주가 준수하여야 하는 사항 관련하여 를 채우시오. 대시 사업주는 통로면으로부터 높이 2m 이내에는 장애물이 없도록 하여야 한다. 다만 부득이하게 통로면으로부터 높이 2m 이내에 장애물을 설치할 수밖에 없거나 통로면으로부터 높이 2m 이내의 장애물을 제거하는 것이 곤란하다고 고용노동부 장관이 인정하는 경우에는 근로자에게 발생할 수 있는 부상 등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안전조치를 하여야 한다.
8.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차량계 하여 군반기계의 운전자가 운전위치를 이탈하고자 할 때 운전자가 준수하여야 할 사항 3가지를 쓰시오. 포크, 버킷, 디퍼 등의 장치를 가장 낮은 위치 또는 지면에 내려둘 것. 원동기를 정지시키고 브레이크를 확실히 거는 등 갑작스러운 주행이나 이탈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를 할 것. 운전석을 이탈하는 경우에는 시동키를 운전대에서 분리시킬 것. 다만 운전석에 잠금 장치를 하는 등 운전자가 아닌 사람이 운전하지 못하도록 조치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